잘 출연해줘.
누가 자기 거 아니랄까 봐.
어, 얘네 신선한 개불이다.
어, 살아, 살아 움직이더라.
어, 살아 움직이네. 이런 애 좋은 애들이 있네.
어. 음.
이거 맛있나? 나 살면서 한 번도 안 먹어봤어.
먹어봐. 맛있어. 니 막창 좋아하고 이거 참기름장에 찍어서 아무 그것도 아니야. 니 백반 잘 먹을걸?
와, 너무 징그럽게 생겼다.
어, 생긴 게 징그러워서 나.
근데 진짜 신선하다.
신선해? 어, 별로지?
살아있네?
응, 산낙지 같은 거야. 얘네도 이렇게 살아있는 거지.
와, 근데 진짜 아무 맛이 안 나.
응.
응.
진짜 아무 말 안 한다니까?
그냥 전복 씹는 맛이야.
어.
또 보여주는 거야?
나도 보여줄래.
맛있겠지?
개불 좀 많이 움직였으면 좋겠는데?
많이 움직였으면 좋겠대.
지렁이 같아.
음.
먹어봐. 뼈 씹히는 거 별로 안 좋아해. 근데 뼈가 잔잔하대, 잔, 있는데 잔잔한 뼈?
어, 근데 얘네 뼈 안 씹히는데? 그러니까. 어, 어.
그렇지. 고추 넣고 빨리 대리만족 시켜줄래?
거의 이 정도면
많이 많이.
거의 가시 하나도 없다.
괜찮아? 그러면 안 먹어.
맛이 하나도 없다. 그 니 멸치?
잔멸치?
멸치 먹는 맛.
왜 움직이는 게 안 보이지? 가만 있어.
진짜 맛있는데?
응, 먹었어, 소주지?
응, 맛있어.
개 맛있지?
어, 술 없어.
이런 이런.
옆으로 미세요. 음, 무슨 젓갈이야? 낙지 젓갈도 있어?
오징어 젓갈 여기 쪽에 있어.
오징어? 오징어 젓갈인 것 같은데?
모르겠어. 낙지? 낙지인 것 같아. 오징어는 아닌 것 같아.
프링이 말다이츠.
오케이.
저기네 바로 해밀턴.
그래.
아, 보이네.
각자 흔들고 싶은 거 흔들기.
아, 그래.
강댕이.
얘들아, 빨리 손 씻어.
니 왜?
우리 주는 거가.
응! 아, 이거 블로그 봤는데.
니 뭐?
아이씨.
야, 먹는 거 아니다.
아, 왜 이래.
야, 이거 간식 빨리 이거 이거 해.
이거 돈 주고 먹는 건 아니지, 근데.
그래.
짠!
이모띠.
짠!
왜 그러냐고.
시작. 이거 열네 장 거 봐봐.
시작! 이제 욕하는 사람.
아.
가위가위보.
아. 어, 그리고 그 손 아니다.
안 쳤다. 어, 나 자꾸.
야, 잠깐만, 이거는. 어, 아니다, 아니다.
맛있게 드세요.
벌칙! 벌칙! 벌칙!
내려놓으세요, 깰라.
야, 근데 신의 한 수다, 이거.
아씨. 야, 아, 내가 일부러 많이 따랐는데 이번에.
에?
아야. 야, 나도 아파.
아니지, 그거는 얘 차례인데 네가 해서 그런
아니지, 그거는 차례가
그래.
거고.
달랐던 거지.
네 차례가 아닌.
근데 나 차례 잘 모르겠어. 그냥 말해줘.
아 그래.
여보, 그냥 입 닥치고 내밀어 지금.
아, 알았어. 내밀라면 내밀게. 나 잘.
아 진짜 웃겨. 아.
여보, 우리다. 우리 그냥 이거 하지 말까?
근데 얘 이렇게 <laughs> 원래 팍 뭐가 와야 되는데.
그냥 나랑 나경이랑 존나 얇아. 그냥
알았어, 둘 중에 하나 먹자.
아, 아 어.
<laughs> 어! 졸라 했지 않아?
졸라지. 존나 아니잖아.
야, 졸라도
아니,
졸라지.
욕이야.
졸라.
타임. 졸라도 욕이지.
졸라 여기다 하나 둘 셋.
야! 야, 그 옛날 티비 보면 존나를
그럼 나네?
어. 마음에 안 들어.
아, 어.
나경아 잘 가. 오랜만에 쳤는데. 나경아 잘 가.
와, 질 뻔했어. 야, 한나경 왜 손 떨어?
아니 잠깐만.
아, 근데 좀 약간 나경이가 좀 느리다.
아니 잠깐만.
어, 나 이거 못해. 어, 좀 느리네.
자기야. 아 너무 아파. 이게 이렇게 하고 비비기 있어.
얼마나 간절했으면 얼마나 간...
비벼야.
내가 그냥 내 여보, 여보.
보자.
야.
다시 하자.
아, 근데 너무 놀랬지 나는 순간. 어, 이걸 왜 왕자를 안
아,
어, 나 근데 놀랬어.
가지고.
아파.
아, 이거 원래 니는
계속 때려.
나경아!
손이 안 나가.
미안해, 살짝 미쳤다 솔직히.
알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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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힘 빼고 힘 빨리 좀 내줘.
야! 야! 프로이유 좀 돕자. 도움이 될 거면 아예 판을 깔아줄게 그냥.
알았어, 깔아줘. 한 오십 장 깔아줘.
그때가. 알았어.
자기야. 다음에 저거 한번 해보자.
어, 오십육
알겠어.
뭐?
저거 저거
장인데.
아, 어?
저렇게 공 공정당당한 거에.
아, 이거는 진짜 복불복이다.
고, 고, 정정당당. 자기야. 정정당당.
공, 뭐 공정당당 똑바로 말 못하는 것도 매겨야 되는 거 아니야? 언어, 언어 떨리는
자기야. 그냥 차.
공정이라고 하지. 공정당당은 조금 어, 공정당당은 조금 그랬다.
아니, 아니, 말 못하는 것도 벌칙 중 하나 되는 거 아이가?
아 지금 아니야 아니야 봐주자. 봐주자. 바뀌었잖아 봐주자. 야 이거 봐주자. 욕 안 했잖아. 봐주자. 공정당당시 봐주자. 아니 근데 봤어? 지는 모르는데 우리 셋은 다 알아. 왜 지가 뭘 잘못했는데 내가 손이 안 내가 내가 모르겠어. 뭐라고?
건데?
공장!
가위가위보. 그래서 이긴 사람 다음부터.
근데 솔직히 이거는 내가 이겼으니까 먼저 누른 사람 손해일 수도 있잖아. 만약에 내가 손해일 수도 있지.
그러니까.
근데 그게 나중에 돌아와서 아, 내가 독일 수도 있긴 하지.
이렇게 하자.
그러니까 이긴 사람이 정하기. 그러니까 이긴 사람 정하기. 아, 내부터 할게. 아니면 뭐 지는 사람부터 해.
어, 아니면은 어.
먼저 해. 이렇게. 어.
하면 돼?
어, 어, 어. 음, 못하워.
근데 이거 눌리면 아파.
아니, 안 아파.
아니, 안 아파.
아, 아까 내가 눌렸거든.
놀래.
대박! 맛있게 드세요.
오.
왜 이렇게 못해?
이제 이거 마시는 사람이 그 다음 사람 따르기.
음. 그러면 이제
아, 콜. 작게 따라도 되고 많이 따라도 되네 그러면?
응.
나경이가 어 정해.
정하기.
니 먼저 니가 할.
나부터 오른쪽.
아, 어, 해. 어, 해.
오.
사랑합니다, 고객님. 내가 먼저?
이렇게. 응.
니 안 하고? 음, 아까 내가 막내.
눌렀어?
응, 응.
아, 감사합니다. 어이구, 아버님 감사합니다. 어이구, 감사합니다.
짠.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뽀. 나는 소금을 알았어. 먼저 가려. 아, 뭔 소리야?
시작! 일, 이, 삼, 사, 오,
와 진짜 안 보여.
칠, 팔, 구, 십.
하나도 안 보여.
잡는다. 아니야, 자기야.
일로 와. 엄마 여기 소리 나.
아니야, 저쪽이야.
저쪽이야? 어떻게 말해?
아니야, 느낌이 이쪽이야.
자기야 우리 떨어질까?
자기야, 이쪽 느낌이야.
어디?
어디? 근데 얘네 계속 움직이고 있어 못 잡겠다.
어 이거 누구야? 아, 아니네. 야 우리 떨어지자.
아, 떨어질까? 죽여.
여기.
어, 여기 소리 났어! 여기 소리 났어! 야! 자기야! 야! 잠깐 베개 누가 던졌어! 자기야, 베개 누가. 야, 자기야! 야, 이거 나야! 나야! 아니야. 자기야, 이거 던지는데 이거 어떡해? 야! 자꾸 던지지 마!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뭐 소리 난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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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야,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야! 야, 여기가 소리가 나.
자기야, 얘 자꾸 도망가네.
야!
아니 아니 초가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어디 어디
여기 일로 와! 여기 어디 있다고? 얘 여기 있어.
야, 저쪽이 어딘지도 몰라.
나 진짜 어딘지를 모르겠어.
아 휴지, 아 휴지 자꾸 밟혀. 야, 근데 이거 아무것도 안 보인다. 저기서 뭐가 소리가 나는데?
야, 어디야? 어, 누가 나 건드렸어.
어, 나야, 나야.
나야 나야.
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일로 모아, 일로 모아.
이거 뭐야? 이거 어디야?
선생님 밑에 어디 뭐 있는 거 아니야?
아니야, 돌아다녀, 돌아다녀.
아닌데?
아니야, 돌아다녀.
아,
돌아다니는 느낌 겁나 나 뭔가.
야, 여기 뭐 소리?
아니야, 그쪽에 없지.
아니야, 있는 거 같은데?
아, 없지. 저기 있을 리가 없지.
소리나. 그지? 자꾸 소리나. 이거 나야. 이거 나야. 어, 야, 여기 뭐 있어?
어떻게 이렇게 다 알죠? 어머! 야, 쟤 넘어졌어. 쟤 넘어졌어.
어디 어디? 빨리 찾아.
아니, 몰라, 뭐가. 아!
미쳤네. 여기 뭐 있는데?
나야! 나야! 나, 내 쪽으로 오는 것 같아.
야, 눈에 눈에 선 자꾸 넘어오지 마.
아니, 나 진짜
놀이 한 눈에 너무 웃기다.
아, 너무 웃기다. 와, 진짜 못 찾네. 봤어요. 여기 뭐 없는데? 아, 알게 있어, 알게. 야, 잡히지. 봐봐. 뭐야? 야, 근데 너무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니나 잡히다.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세 개. 잡아. 잡아도 돼? 어. 잡고 이렇게.
야!
내가 이분께서 개패야 돼!
현장에 이거 하지 말라고.
아, 이거 쓰리다. 여기 누가 있어? 여기 누가 있어? 어, 야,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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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쪽방이야. 힘들어. 이미 체력 소모를 한 뒤에 한, 간 거라 너무 힘들어.
그냥 못 마셔.
너무 힘들어. 어? 어, 어, 여기 샹들리에 누구야?
여보 거기 봐. 나 여기.
야, 샹들리에 누구냐? 너야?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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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아, 아니지. 너 샹들리에 봤어.
어, 안녕.
사람들은 잡을 수 없지.
여보 잡아!
아, 야, 근데 이거 한 명 남은 진짜 모르겠네. 아, 이게 진짜 모르구나.
어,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야, 이 새끼야.
그냥 때려봐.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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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게 없어? 나 뭐 있어?
나 보이스 창가에 창가에.
여기 아까 자기가 숨어있던 자리였어.
아니, 바보들이 무슨. 야, 배고프다. 컵.
아니야, 니네가 이겼어.
아, 너네 이겼어.
야, 니 잡았어? 와, 니 잡았어? 자기야.
야, 나 근데 누가 대가리 박았어.
아니야, 나도 막았어.
아, 나, 나 눈물 났어.
내 둘이 부딪힌 거야. 네가 나를 부딪히고 내가 다른 애로 아니 아니. 여기 아픈데 와 신기해. 계속.